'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대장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 대신 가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마도동에 위치한 정발산에 왔습니다. 일산 신도시의 중앙공원으로 오른쪽에는 라페스타, 왼쪽에는 웨스턴돔, 신시가지가 있어 바람쐬러 오르는 산책길 수준의 산입니다. 저는 방금 정발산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정발산 공원 주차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쭉 200m를 오시면 우측으로 길을 꺾어서 30m를 가면 정발산 공원관리사무소가 나옵니다. 정발산역 3번 출구에서 정발산 이곳 공원 주차장까지 10분 정도 걸어서 충분히 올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일산구청에서 공원관리사무소까지는 미관광장으로 경치가 아름다워 데이트 코스로 유명합니다. 좀 전 공영주차장은 주차가 한 20대 정도밖에 가능하지 않았는데 이곳 정발산 공원 주차장은 80대에서 100대까지 주차 가능하고 무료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이곳 정발산은 산 전체가 공원으로 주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8개 정도 등산로가 어느 방향으로든지 정상까지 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방향으로 올라가든지 2km면 왕복 가능하고 40-50분이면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내려올 수 있습니다. 400m 정도 왔습니다. 공원 안내도가 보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정표대로 가시면 됩니다. 돌길이 나옵니다. 관리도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길도 편하고 아늑하고 휴식 공간도 잘 되어 있습니다. 30m 정도 걸으시면 앞에 또 이정표가 나옵니다. 삼거리에서 왼쪽은 유아 숲 체험하는 곳이고 오른쪽으로 해서 평심루 전망대를 올라가시면 됩니다. 지금 저녁 6시가 넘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가지 않으신 분들도 많네요. 자, 시작입니다. 전망대까지 250m 남았습니다.
사실 좀 빨리 걸으면 10분만이면 산 정상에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렇게 처음으로 계단이 나옵니다. 동네 뒷방 가듯이 이렇게 천천히 그냥 걸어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저도 천천히 걷는 편인데 아주 천천히 걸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추월합니다. 이렇게 한 첫 계단길은 30m 정도 가면 이제 계단길 윗부분이 나옵니다. 여기는 가로등까지 산 구석구석 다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6시 약간 넘었는데 내려올 때는 가로등불이 다 켜져 있어서 안심하고 야간 산행, 야간 산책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100m를 올라왔습니다. 왼쪽 전망대는 여기서 150m이고 오른쪽 저쪽이 전통공원 가는 길입니다. 전통공원은 100m 정도 거리에 있는데 물레방아, 정자, 인공폭포, 연못, 조경이 아주 뛰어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계단을 열심히 올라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계단을 열심히 오르면 이렇게 중간에 평심루 가는 길이 보입니다. 좀 전 것은 샛길이고 이렇게 정상부를 올라와서 우회전해서 평심루 50m 정도를 가면 됩니다. 산 규모를 가늠해 보기 위해서 제가 마두 도서관 쪽으로 한번 내려갔다 와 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300m 정도 내려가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이렇게 길이 포장이 되어 있어서 계속 숲 터널을 내려가시면 됩니다. 중간에 생뚱맞게 골프 연습장이 있습니다. 산이 워낙 얕다 보니 각종 배드민턴장, 축구장, 족구장, 농구장, 운동시설도 다양하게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저는 이 정발산을 등산 산책하시고 나서 라페스타 쪽으로 가시면 먹자골목이 있습니다. 거기서 가족, 연인 모두들 식사를 맛있게 하고 즐거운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가을이 되니까 은행나무가 약간씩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이렇게 100m 간격으로 이정표가 되어 있어서 길을 헤맬 필요는 없습니다. 이쪽 뒤로가 족구장이랑 이런 운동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발산은 둘레길도 되어 있어서 산 전체를 빙 둘러 운동 코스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좀 전 정상에서 한 7분, 8분 정도 만에 이까지 내려왔습니다. 저 앞에 건물이 마두 도서관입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 봅니다. 이렇게 계속 오시면 다시 정상부에 왔습니다. 오른쪽이 좀 전에 제가 왔던 길입니다. 저기 오른쪽으로 사람들이 나가고 있죠. 저쪽으로도 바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50m 정도 가면 평심로가 있습니다. 능선길에 돌길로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view가 김대중 대통령이 이 벤치에서 앉아서 일산 신시가지를 구경했다는 곳입니다. 참고로 정발산은 정상석 표지석이 없습니다. 좀 전에 봤던 그 계단 맨 위가 거의 정상부인 것 같습니다. 그 계단에서 바로 우회전하시면 평심루를 바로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밑에서 한 15분 정도면 평심루까지 올 수 있습니다. 초저녁 6시 30분 정도밖에 안 되었는데 산 가로등은 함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평심루에 왔습니다. 올라가 보시면 생각 외로 규모가 큽니다. 이렇게 평심루 이야기를 해놓았습니다.
예전에는 고봉산, 황룡산까지 연결되는 정발산이었지만 지금은 신시가지로 산맥은 없어지고 누리길만 남아 있습니다. 고도 87m의 산이지만 전망은 아주 훌륭합니다. 지금 저 멀리 북한산 능선까지 보일 정도로 북쪽은 예쁘네요. 정면 모습입니다. 올라가시면 평상 두 개가 딱 있습니다. 사람들이 정상에서 노을 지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평심루 뜻은 고향 지역의 평안과 안녕을 바란다는 뜻으로 누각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망대 주위로 소나무가 엄청 푸르르고 건강하게 되어 있습니다. 6시 40분 정도 되니까 날이 금방 어두워졌습니다. 감사합니다.